어, 추워.
이거 제가 갖고 나갈게요.
아, 추워?
뭐 내심 속마음을 다 얘기해야 되나? 끝나봐야 아는 거지만 하여튼 뭐 저희는 저희대로 최선을 다, 다해서 꼭 이기도록 해야죠. 요 몇 년간 엘지랑 했을 때 어떤 뭐 우리가 조금 좋은 그런 상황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선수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아마 그렇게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플렉센으로 결정했으니까 지금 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사 일하고는 너무 무리니까 플렉센 그대로 나가고 이 차전을 알칸트라로. 그렇게 일 번이 지금 건우하고 경민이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타순에 큰 변화는 없다라고 볼 것 같아요. 주환이가 이제 내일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타순이 조금 뭐 결정이 되겠지만은 그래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. 골고루 다 잘해줬으면 좋겠죠. 선발 잘 던지고 뭐 정말 잘 쳐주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타격 쪽에서는 중심 타선이 좀, 어, 좀 장타도 나오고 중심 타선에서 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준다면 어, 이런 단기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.
각오는 매년 그랬듯이 뭐 제가 해결, 해결한다기보다는 저희 또 두산이 워낙 강팀이기 때문에 선수들 믿고 또 자기 자신 믿고 좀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하면은 우승을 목표로 좀 다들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많이 분위기가 처져 있었는데 마지막에 일주일 사이에 이제 순위가 삼 위로 바뀌면서 좀 선수단 사기 전, 사기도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그 좋은 분위기 속에서 내일 경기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컨디션 너무 좋고 뭐 사-, 준비 기간이 사 일밖에 없었지만 그래 나름대로 저도 그렇고 선수들이 사 일 동안 개인적으로 개인 컨디션에 맞춰서 몸 상태를 다 잘 끌어올린 것 같아서 지금 아픈 선수들도 이제 다 치료 다 잘 끝냈고 내일은 모두가 베스트 컨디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 명을 꼽자면 건우가 이번에는 이번에 잘할 것 같습니다. 건우가 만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쉽지 않겠지만 다들 어린 선수들도 있고 많이 해본 선수들도 있지만 그냥 재밌게 그냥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. 모두. 지금 이제 그 긴장을 어떻게 이겨내는 거를 좀 이제 해봤기 때문에 그거를 좀 아는 거지 긴장감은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 구월에 좀 안 좋았다가 끝나기 전 몇 게임 남았을 때 이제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딱 그때 끝나가지고 좀 아쉬웠고, 포스트 시즌은 뭐 타격감이랑 상관없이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팀 이기는 데만 좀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일 차전 이기는 팀이 거의 반 이상은 승기를 잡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내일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